이 제품은 가볍고 휴대성이 뛰어나며 안전한 판넬식 접이식 파티션 히터로 추운 겨울에도 따뜻함을 유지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간단한 조립과 손쉬운 조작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삼 단계 온도 조절 기능이 있어 원하는 온도를 빠르게 맞출 수 있습니다. 공간을 적게 차지하면서도 강력한 온기 전달이 가능해 집안 곳곳에서 활용하기 좋아요. 소음이 거의 느껴지지 않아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주며 화재 위험이 없고 안전성이 뛰어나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빠른 온도 상승과 편리한 보관, 그리고 다리와 책상 아래 따뜻함을 동시에 제공하는 점에 매우 만족하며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